유익한 약초 공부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뼈에 좋은 약초를 소개해 드릴게요. 저는 제가 주로 산책하는 저희 집 뒷산에 올랐거든요. 저희 집 뒷산에서 이 약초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여러분 뒷산에도 있다는 뜻이거든요. 잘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두 가지 약초인데요. 이 약초를 설명하기 전에 제가 조금 전문 용어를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 오스테오칼신이라고 영어잖아요. 그래서 이 용어를 외울 필요는 없지만, 아, 이런 것이 있다. 오늘 약초 배울 때 관련되어 있는 용어가 이런 용어가 있다. 이 정도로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오스테오칼신은 뼈에서 분비되는 단백질, 뼈에서 만들어지는 단백질, 그리고 이거를 호르몬이라고도 칭합니다. 그래서 뼈에서 분비되는 호르몬이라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그런데 이 호르몬이 오늘 배울 약초하고도 관계가 돼 있고요. 또 최근 기사를 제가 찾아보니까 물론 이 오스테오칼신이라는 호르몬은 뼈를 단단하게 해주는 데 기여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골다공증 있거나 골절된 분들한테는 퍽이나 도움이 되는 호르몬이라고 생각하셔야 되는데요. 최근 연구 논문을 보니까 이 오스테오칼신이 기억력을 개선하는데도 큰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치매를 예방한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오늘 배우는 이 약초를 여러분들이 익혀 놓으시면 뼈에도 좋고 기억력에도 좋고 일석이조의 효과가 있다라는 뜻입니다. 자, 어떤 약초인지 바로 볼까요? 첫 번째 약초는, 자, 제가 이렇게 찍어 놓고 보니까 저희 뒷산에 있는 건데요. 너무 귀여워서 이거 뽑아다가 우리 화분에 심어 놓고 싶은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이게 딱총나무이거든요. 딱총나무 많이 들어보셨죠? 이건 나물로도 먹습니다. 이렇게 위에 있는 새순을 똑똑 끊어 가지고 나물로 먹으면은 데쳐 가지고 먹어야 돼요. <laughs> 생으로 먹으면 안 됩니다. 맛있어요. 맛있기만 한 게 아니고 이걸 많이 먹으면 <laughs> 설사합니다. 그래서 많이는 드시지 마시고 적당량을 드시면은 정말 맛이 좋습니다. 그런데 이 딱총나무의 줄기가 약입니다. 이 줄기를 채취해 가지고 달여서 복용하면 방금 얘기했던 오스테오칼신, 그러니까 사실은 이 딱총나무의 줄기를 약초 이름으로는 접골목이라고 하거든요. 접골목이라는 뜻이 뭡니까? 뼈를 붙여준다는 뜻이에요. 그만큼 옛날 사람들도 뼈를 단단하게 하는 효능이 있구나라는 것을 경험적으로 알았었는데, 최근 연구 논문을 보니까 정말로 뼈를 단단하게 해주는 효능이 있더라고요. 그런데 아까 오스테오칼신이라는 성분이 있었죠. 이게 진짜 이 접착제 역할을 하거든요. 뼈를 단단하게 해줘요. 그러니까 우리는 칼슘만 생각하지만 이 칼슘만 있어서는 뼈가 단단해지지 <laughs> 않습니다. 아유, 죄송합니다. 이 오스테오칼신이라는 게 충분히 분비되어야 뼈가 단단해지는데, 지금 설명하고 있는 이 접골목이 오스테오칼신의 이 함량을 분비되는 그 능력을 높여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뼈를 단단하게 해주고 골다공증 있는 분들, 골절되어 있는 분들에게 도움이 된다는 거죠. 자, 이 접골목이 지금 꽃이 이렇게 꽃봉오리가 앙증맞게 지금 맺혀 있습니다. 이 꽃봉오리 채 드셔도 됩니다. 나물로 드실 때요. 자, 어쨌든 이 접골목을 하나 알아두시고요. 두 번째 약초를 가보겠습니다. 이 두 번째 약초는 여러분들이 훨씬 더 많이 들어봤을 만한 약초입니다. 바로 오갈피 나무입니다. 이 오갈피 나무도 제가 이 접골목 찍은 이 근방에서 찍었습니다. 아주 가까이 있어요. 제가 산행을 하다 보면 우리나라 산에, 야산에 이 오갈피 나무가 자생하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사실 산에 있는 거는 그렇게 두텁게 굵게 자라지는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 오갈피 나무의 효능을 여러분들이 익혀 놓으시고 구매해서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농장 있잖아요. 자, 이 오갈피 나무도 방금 얘기했던 오스테오칼신, 그러니까 뼈를 단단하게 만들어주는 접착제 역할을 하는 이 오스테오칼신이라는 호르몬 분비를 촉진합니다. 그래서 결국은 뼈를 강하게 해주는 거죠. 실제로 옛날 의서에 보면은 오갈피 효능을 근골을 강화시킨다. 근육, 사실은 근육도 강화시켜요. 골, 뼈를 강화시키는 효능이 있다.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두 가지를 배웠는데요. 자, 방금 제가 지금 오갈피 나무 보여드리고 있는데, 여러분 언뜻 보면 이거 산삼처럼 보이지 않았습니까? 잎이 5장이잖아요. 그래서 이 심마니들이 산행을 하면서 딱 보고 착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것 중에 하나가 아니고 착각하는 게 이 오갈피 나무라고 하죠. 딱 5장이잖아요. 근데 한 번만 보면은 헷갈리는데 두 번 보면은 나무입니다. 이거는 목본 식물이에요. 이 산삼은 초본 식물, 풀이잖아요. 그래서 구분할 수가 있는데 이 초보자 입장에서는 너무 헷갈립니다. 자, 이 오갈피 나무는 껍질을 약으로 씁니다. 그냥 나무 이렇게 그 나무 줄기 딱딱딱 잘라 가지고 쓰는 게 아니고요. 껍질만 벗겨서 쓰는 건데, 이 껍질에 뼈를 단단하게 하는 효능이 있다는 거죠. 그리고 더더욱 이 뿌리 껍질의 효능이 더 좋습니다. 이 나무 껍질에도 효능이 있지만 뿌리 껍질의 효능이 더 좋다는 것. 자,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두 가지 약초 소개해 드렸습니다. 접골목, 딱총나무죠. 딱총나무의 줄기입니다. 그리고 오갈피나무, 이거를 오가피라고 하죠. 이 오갈피나무의 껍질을 오가피라고 합니다. 이 두 가지 약초가 여러분의 뼈를 단단하게 해줍니다. 저희 친구의 어머니도 그렇고요, 지인의 어머니들도 그렇고 주저앉는 경우들이 있어요. 이렇게 뭐 얼음바닥에서 주저앉는 경우도 있고, 그냥 가다가 그냥 힘이 없어서 주저앉는 경우도 있죠. 그러면 뼈가 부러집니다. 골다공증 있는 분들. 자, 이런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약초 두 가지 설명해 드렸으니까 여러분 주변에서 찾아보시고 약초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이 약초 방송을 통해서 약초 공부도 하는 재미도 있고요. 그리고 그 공부한 약초를 구매해다가 사서 내 몸에 직접 적용해보고 내가 건강해지는 그런 기쁨도 얻을 수가 있기 때문에 약초 방송 너무 좋지 않습니까? 그래서 좋아요 눌러주셔야 됩니다. <laughs> 처음 들어오신 분들은 구독까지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새로운 약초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약초교수 조경남이었습니다.